아파트 상가 관리비 이제 고민 끝! 핵심만 쏙쏙 뽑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파트 상가 관리비에 대한 속 시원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파트 상가 관리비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궁금해 하셨죠? 아파트와 상가가 한 건물에 있는 주상복합의 경우 상가 관리비가 유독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핵심 문제점 세 가지. 일. 불필요한 비용 지출. 상가는 아파트처럼 관리인, 경비원 등 많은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체 건물의 관리비를 면적으로 나눠 부담하다 보니 상가도 불필요한 비용을 지출하게 됩니다. 두 번째, 복잡한 관리 시스템. 아파트와 상가가 함께 운영되면서 관리 시스템이 복잡해지고 이로 인해 비효율적인 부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통 부재. 아파트 관리단과 상가 소유주 간의 소통 부재로 인해 불필요한 갈등이 발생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책은 바로 비상주 위탁관리 대행. 저희 건물관리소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상주 위탁관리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가 규모에 맞춰 꼭 필요한 서비스만 제공하여 관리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 전문적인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으로 상가를 관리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비용 관리, 모든 비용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정기적으로 보고하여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비상주 위탁관리 대행 어떤 일을 할까요? 관리단 고유번호증 발급, 통장 개설, 월 검침 및 관리비 부과, 미납 관리비 체크 및 조치, 통장 관리 및 부대비용 집행, 임차인 민원 관리, 에이에스 및 유지 보수, 시설 관리, 전기, 청소, 소방, 승강기 등 업체 관리 감독을 합니다. 아파트 상가 관리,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건물관리소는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상가 관리를 도와드립니다. 그럼 아파트 상가의 관리 비용은 얼마일까요? 건물 규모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 있으나 통상적으로 칠십에서 이백만 원인 경우가 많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견적은 댓글 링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용한 관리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